친구들, 진호예요. 오늘 로, 브롤스타즈에 나오는 로보스파이크를 해볼 거예요. 먼저 검은색 적게 할 때 눈과 초록색 색종을 어, 삼분의 일로 잘라 사분의 일로 접어주고 이거 아, 아, 로보스파이크의 옷이에요.
뭔데요? 자거니 달래 달죠 달죠 이거 겁나지 않을 거야. 달죠 달죠 문제 거야.
바로 옷이랑 여기 핸드 같은 거 있어요. 자, 이제
단다
노란색 색종이를 하고 먼저 어? 풍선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는 색이 앞면, 뒷면으로 하게 해주고요. 자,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
하나 벌레
네, 자, 바, 반으로 접었죠.
이거 겁나지 않을 거야. 우와 달죠 달죠.
자, 그 다음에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예, 접어준, 다 접었죠? 네. 자, 다 접으면, 이제 세, 그 다음에 세,
조금만 쳐도 점프 점프
접어주세요.
안돼 쇼핑하지 마.
네, 반으로 접었고, 자, 다시 한번 더 접어주세요.
그치.
자, 반으로 접었어요. 자, 그 다음에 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세모를 넣어주세요. 우몽이가 같이 해주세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나 달지 달죠 이게 날 거야.
자, 손을 넣으세요. 네, 접었죠, 이제? 네, 이렇게 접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반으로 접은 다음에 쉽게 말하자면 한 이걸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여기를 접어 구멍을 딱 파주세요.
달죠 달죠 이제 자지 잡지 않을 거야.
네, 그 다음에 틈을 틈에 넣어주세요.
달죠 달죠 문
이것도 마찬가지로 합쳐서 했어요.
응, 응.
자, 이렇게 접어주, 또 이, 이걸로 이렇게 접어주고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빨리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끝까지는 이제 끝나지 않아.
천천히, 천천히.
어디까지? 그때
잠깐, 어,
생.
어, 이렇게.
잠깐만, 잠깐 이거 이상.